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뭐 이제 시간 좀 남고 해서 요런 거 있잖아요. 잘 안 빠지는 거. 요게 선풍기 모터 중에서 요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요런 나사가 없고 이렇게 박아놨는 거. 이거 못 빼죠. 요거 빼는 거 한번 동영상 오늘 모터 추출하는 방법을, 이거 좀 상당히 힘든 모터 중에서 요런 게 많습니다. 요런 거 한번 오늘 추출하는데, 물론 요 빼는데 요 정을 두드리면 좋겠지만 지금 정이 없어서 그냥 저는 요런 나사로 요게 박아서 한번 때려서 요거를 한번 추출하겠습니다. 요런 걸 한 개 준비했습니다. 요런 거, 구멍 안에 뚫리는 거, 요렇게 요거 고정시키기 참 좋죠. 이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빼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뭐 또 빼는 방법 노하우니까, 저만의 노하우니까, 모처럼 이제 시간도 있고 해서 오늘 한번 추출해 보겠습니다. 요건 상당히 힘든 작업인데, 밑에는 발로 고정시키고요. 이렇게 고정시키고 요게 되고요. 여기 날로 요렇게 되고요. 때립니다. 이거 이렇게 되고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는 요렇게 되고요. 위에 망치를 때리고 대고 때립니다. 이렇게 때리면 몇 번 때려야 됩니다. 이거 잘 처음에 안 됩니다. 때리면요, 어떻게 되느냐, 충격에 의해서 빠집니다. 이게 보입니까? 잘 안 보입니까? 이 각도가 지금 이게 너무 높기 때문에 각도가 잘 안 나오네. 안 나와도 일단은 끝만 보이면 되니까. 이런 게 이제 상당히 힘든 작업인데, 나왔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은, 예, 나사가 이렇게 밑에 보이시죠? 위에 나사가 빠지죠, 이렇게. 나사가 빠지면은, 예, 어디 갔노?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도구가 막상 찾으려고 하면, 예, 요걸 이용해 가지고요, 이렇게 빼면 됩니다. 이렇게 빼면 됩니다. 이렇게 빼졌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laughs> 나머지 부분도 뽑아주면 됩니다. 이런 거는 잘 못하죠, 사람들이. 이렇게 일반인들은 하기 힘들죠. 이렇게 이제 노하우니까, 예, 노하우만 공개하면 이제 쉽죠. 이게 정이 있으면은 좋은데, 정이 있으면은 바로 때리면 옵니다. 뾰족한 정 있죠, 정. 뾰족한 정. 예, 뾰족한 정이 있으면 바로 나옵니다. 나오는데 저는 없기 때문에, 이가 없으면 잇몸을 한다고, 그죠? 정이 있으면 몇 번 때리면 노는데, 이게 지금 정이 아니니까 옆으로 옆으로 다 째야 되잖아요, 이게. 예, 그러니 좀 힘들죠, 아무래도. 정이 있으면 쉬운데. 됐죠? 예. 예, 이러면 이제 이래 놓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하면 이게 관통돼 가지고 이렇게 분리되죠, 이렇게. 예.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그럼 이 정도 되면은 한 개가 아예 덜 잘렸나? 한 개가 덜 잘리더라도 이 정도 되면요, 예, 몇 개만 해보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나머지 힘이 없거든. 힘을 안 받쳐주잖아요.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분리가 됐죠. 그러면 요거는 뭐 고철되는 고철대로 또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걸 빼줘야 되겠네요. 자, 여기서 이제 작업이 또 요 안에 요걸 빼야 되겠죠. 요걸. 자, 여기서 이제 잘 안 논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요, 요걸 딱 대고요. 이걸 이래 해주는 게 빠르겠네요. 이렇게 하는 게 빠르겠네요. 자, 이 모타 축이 잘 안 빠집니다, 지금. 근데 그럴 때는, 요거 밑에부터 먼저 제거를 하면 좋은데, 받칠 게 만만찮네. 원래 이게 빠지는데, 빠지죠, 이렇게. 자, 이 고철은 고철대로 놔두고요. 그러면 이렇게 쏙 빠집니다. 이 전부 다 고철이죠, 이렇게. 자, 여기에서 이제 이 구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요즘 선풍기, 최근에 선풍기거든요. 최근에 선풍기는 이렇게 구리량이 적으면서 굉장히 힘이 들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옛날 선풍기하고 비교해 보십시오. 옛날 선풍기 구리량하고 이게 이제 절반이거든요. 그렇게 절반이니까, 옛날 선풍기는 한 개가 이렇게 감겨 있는 게 두께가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되고 지금 선풍기하고 비교해 보십시오. 옛날 선풍기는 나사로 되어 있어서 풀기도 쉽고, 구리량이 이렇게 많습니다. 요게 한 2015년, 2012년 정도, 한 10년 정도, 10년 전 정도의 좀 오래된 선풍기는 다 이런 식으로 양도 많고 2배 정도 되죠. 거의 뭐 2.5배 정도 됩니다. 근데 요즘 선풍기는 이렇게 양이 적으면서, 구리량이 굉장히 적으면서, 풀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만 이게 적은 양이라도 모아놓으면 또 돈이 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하나씩 분리를 하는데, 오늘은 좀 어려운 작업, 요런 선풍기 작업의 노하우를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얘는 이제 하시는 거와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가운데 대고요. 칼을 가운데 대고요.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이제 살살 달래 가지고요. 가운데 금을 내고요. 달랬잖아요. 달랬으면은 그 다음에는 뭐 이 정도는 <clears throat> 한목에 하지 말고요. 많이 갈라져 있으면 한목에 하지 말고요. 또 반대로 돌려가지고 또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보이십니까? 네, 이 정도 했으면 또 돌려가지고 또 그리 한목에 할라 하지 말고요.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히 하면 됩니다. 이게. 자, 이제 다 됐네. 이렇게 잘라집니다. 단면적이 깨끗하죠, 이렇게. 그렇게 단면적이 이렇게 녹습니다. 이게 구리 색깔이. 그럼 여기서 이걸로 이제 나는 똑같이 이렇게 뽑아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그렇게 급하면 안 돼요. 마음을 급하게 하지 말고 이렇게 차근하게, 차분하게 뭐 이렇게 이걸 하면서 수양한다는 마음으로, 예, 수양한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예, 일상생활이 수양이죠. 수양. 이런 것도 하면서 마음을 차분하게 다스리고, 또 이런 걸 하면서 또 강태공처럼 세월을 낚으면서 기다리는 거죠. 예. 호시탐탐 이제 어떤 또 내한테 기회가 또 다가올지 모르니까 준비하고 기다리는 거죠. 준비 없이 기다리면은 아무한테 기회가 오지 않습니다. 예. 준비를 하고 기다려야 자신한테 좋은 기회가 옵니다. 이렇게 구리가 이렇게 나옵니다. 아까 양하고 비교해 보십시오. 이게 양하고, 물론 이것도 양이 뭐 만만찮은 양인데, 예, 한 대에서 나오는 구리 양이 이제 차이가, 여기 보시면 차이가 확인이 나타나죠. 요거는 한 20년 된 거고, 요거는 최근에 한 4, 5, 6년, 4, 5년 된 선풍기. 이거는 또 채취하기 쉽고, 또 이거는 지금 거는 또 채취하기 어렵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방법이 어렵습니다. 이렇게. 예, 오늘은 요런 구리를 채취하는 방법, 요런 거 있다. 예, 요런 방법을 가지고 채취한다 하는 것을 오늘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예, 요거 뭐 또 썸네일을 또 해야 되니까 이렇게 잠시, 예, 요겁니다. 방법이. 예, 오늘은 또 다른 방법, 요거를 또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